아, 이게 동영상. 아, 이게 있구나. 6분 34초 여기.
그래.
6분 34초 안에 이것도 끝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거기 꿀.
그럼 다른 동영상을 지워. 저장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찍어야지.
워낙 여기다 저장을 많이 해놔서.
6분 34초 안에 못 끝내, 나는.
<clears throat> 안 그러면 이거 쪼각 내서 두 편으로 지난번에 올라갔는데 그럼 또 세 편으로 올라가고 이래야 된다고 불편해. 보는 사람들이.
난 몰라. 난 6분 34초 안에 못해.
최대한 좀 빨리 해. 응.
어, 맨날 내 거 찍을 때마다 그래. 아, 급하게 하라고 하지 마.
응. 보통 그리고 꿀을 구분할 때 우리가 숙성꿀 그러잖아. 숙성꿀 그러면 최소한 60일 정도는 있어야, 벌통 안에 있어야 숙성꿀이라고.
응,
그러니까 봉개를 했다고 그래서 숙성된 건 아니고 이렇게 봉개를 했잖아. 어?
응,
어저께까지 해서 이렇게 봉개를 딱 했어. 그럼 그냥 그건 봉개꿀인 거지.
응.
그건 숙성꿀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야.
그냥 봉개를 했다가 살짝 뜯어 먹었어도 두 달 정도 있었으면 그건 숙성 꿀인 거지.
음, 음. 그렇지. 먹고, 그렇지. 근데 이게 봉개됐다고 그래서 숙성꿀이라고 요즘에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지는 않고 한 60일 정도는 벌통 안에 있어야 숙성꿀이라고 구분을 한다 하더라고. 내가 뭐 이건 임의로 만든 게 아니고 보통 뭐 그런 거 있잖아. 사양꿀, 그다음에 뭐 봉개꿀, 숙성꿀 뭐 이런 거 하잖아.
응, 그 개념 할 때.
이제 그런 개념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우리는 뭐 거의 6달 정도? 60일이 아니라 뭐 6달 동안.
체험부터 6달은 아니지, 근데.
그러니까 4월부터 4, 5, 6, 7, 8, 5달이네.
음.
정확하게 5달. 그러니까 10개월. 아니, 아니. 날수로 하면 150일. 어쨌든 근데 우리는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1년 내내 놔뒀다가, 1년 내내가 아니라 봄부터 꿀 딸 때까지 뒀다가 한 번만 딴다 이런 개념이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좀 논하고 하는 거에서 피하고 싶어. 그렇다는 얘기지.
이거 봐. 얘가 분쇄가 없는 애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2층은 할 일이 없어서 꿀도 저장도 안 하고 육아도 안 하고 그러니까 2층이 할 일이 없으니까 벌들이 안 붙어 있는 거고, 여기는 뭐 꿀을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꿀을 와서 먹거나 이러기 위해서 뭐 할 일이 있으니까 여기 많이 붙어 있는 거지.
음, 음.
여기도 뜯어서 먹었네.
응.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은 지난번에 이 동영상이랑 아니면 뭐 한 달 전에 동영상 이렇게 비교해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게 다 기록이지 뭐.
아이씨, 한 장을 어디다 넣지?
여기 안에다 넣어, 그냥.
자리가 모자라.
여기 안에다 넣어. 다 밀기 힘드니까.
그럴 거야, 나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좁다 이거지.
대강 이거 보여줬으니까 이거 덮어놓고 이거 보면 안 돼?
응.
시간이 진짜 없다니까.
하, 진짜.
3분 남았어. 응.
찍지 마.
응?
아, 왜 내 벌 볼 때마다 그래?
아니, 이 카메라가 이 문제가 있다니까.
내 거로 찍으라고 했지. 세 개로 돼 있거든, 세 개.
이 핸드폰도 지금 엄청 뜨거워.
아, 몰라.
뜨끈뜨끈해. 열받아가지고 터질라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지금 장마철, 무밀기라고 하는 장마철을 지난 벌통을 보고 있는 거야.
뭐야, 몇 장 안 되네.
8장이라고 그랬지. 정리하지 말고 우선 보여주면 안 돼?
뭘 보여줘?
보여주기만 하면 들어서. 보여주고 내리고 보여주고 내리고. 뭐 그 정도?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서 그래. 이제 1분 남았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이거 이 뒤에 내가 할게. 뒤가 이 정도고.
왜 수벌집이 여기 왜 있지?
편하게 일을 해. 내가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수벌집이 여기 왜 있지?
수벌집 뛰다 보면 거기에 진드기가 있을 수 있어.
여기 있다.
그렇지? 하나씩 이렇게 보인다니까? 지금 이제 진드기가 막 생길 때가 됐어.
아, 그런 얘기는 하지.
어?
그런 얘기 하지 마.
왜?
진드기 있다는 거 이거 좋아?
<laughs> 아니, 얘네 벌통에는 진드기가 반드시 있게 돼 있는 거야.
아, 또 내 벌통 볼 때마다 안 좋은 얘기만 하더라.
아니, 진드기가 원래 있는 거라니까. 어떤 벌통이 다 있다니까. 근데 그 진드기가 어느 정도 수를 넘으면 벌들에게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뭐 사람들이 약도 하고 그런 거고, 우리는 수벌집으로 그 수를 줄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잠깐만. 진드기가 더러운 존재가 아니라니까. 어떤 사람이 이 벌통을 보면서도 막 이렇게 지저분하잖아요. 이렇게 보면 어우 이렇게 더러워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게 얼마, 이 프로폴리스 밀랍.